귀찮다. 아, 오늘 뭐하지 여러분? 다른 거 뭐 할 거 없나? 좀 간단한 거? 버파 맛보기? 버파, 야 유튜브 각 오늘 좀 두 개 뽑아볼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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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 <laughs> 잠깐만, 내 아이디가 뭐였지? 어? 뭐야? 휴면 상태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일월 오일날에 접속을 했네요. 아, 지금 시각이 시월 삼십일일 오후 열한 시 이십사 분. 롤드컵까지 굉장히 많이 겹쳤을 텐데 우리 버블파이터가 동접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 야, 접속자 많아. 귓말이 많이 오는데 은근? 아니, 한 명이 인해전술이었네. 잠깐만. <laughs> 어우, 선물한 뭐야? 야, 마지막 보고 싶네. 와, 뭐야? 이천이십 시월 십사일? 자, 받아서 감사의 시간 보냅시다. 감동이야, 유유. 감동이야. 자, 상점 한번 가볼까요, 오랜만에. 오, 뭐야? 루시. 누구지? 새로운, 새로운 캐릭터인데? 뭐지? 뭔가 많이 나왔네? 여기도 확률 나와있나요? 확률? 이런 거 뽑기 확률 기재해줘야 되거든, 요즘에. 아, 여기 있네. 일반군이 아이템 획득 확률은 어? 오 점 일이칠팔? 오 점 일이칠팔 개해잔데? <laughs> 뭐야, 이거. 그래서 뽑을 거냐고요? 아니요? 예. 좀 무자본도 배려해주나? 나 옛날에 초육에서 중일 넘어갈 때 이런 애들이 이제 엘투에이치씨가 하이퍼 클래스가 나왔을 때 상점에서 만원이었거든요. 근데 만원인데 불매운동했어. 존나 비싸서. <laughs> 아니 왜 종게임에 이 현질 요소를 넣냐. 불매운동을 바로 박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다른 사람 다 사니까 나도 살 수밖에 없더라고. 용돈 꼬라 박았습니다. 예. 무제한 빼고 나머지 다 없어졌네. 옛날에 한 천백 몇 일 있었는데. 어? 구백오십삼 일? 얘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laughs> 아직 남아있는데? 자, 의상은 킹블랙으로 가요. 킹블랙. 야, 킹블랙 good. 야, 나 얼추 좀 맞췄다. 지금 템 현역 아니야, 이 정도면? 자, 광장 갑니다. 오, 사람 개 많아. 오, 방, 오, 몇 페이지야? 뭐야? 야, 이게 법하지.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야, 이 광장에 뭐야? 이거 농구도 아직 있네? 운세보기 한번 갈게요. 운세보기. 뭉치면 설커에서 매일 함께 즐기던 명예훈장. 클랜 위상을 드높여 상대 클랜 앞더라. 야, 이게 보이죠, 여러분들? 행운 버블이 이게 뭐냐면 뽑기에 뽑기, 뽑기 행운. 이 번 하면은 내가 옛날에 <laughs> 아씨, 라떼는 말이야, 어 뽑기 전에 이걸 봤다고. 야, 근데 고수 채널이 망했다고 들었는데, 아, 고수가 망, 자유가 많이 났네. 야, 얘들아, 자유로 가자. 자, 일단은 우리 고인물들 한번 좀 보겠습니다. 고인물들. 오, 렉 뭐야? 자, 일 대일로 스나전 뜨실 분 구합니다. 일단 요즘 유저들 수준 좀 볼게요. 오, 이분 뭐야? 자, 레벨이 이백사십입니다. 만렙이야, 만렙. 자, 이게 개사기 같이 보이네요. 이 사람이 끼는 거. 커맨드 옥터 스나이퍼. 일단 고인물한테 한번 좀 털려보겠습니다. 와, 너무 오랜만. 미쳤고 미쳤고. 한번 이 형님 잡아. 어, 뭐야? 내가 없는 동안 버파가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어? 적당히 해야지. 지금 백만 년 만에 들어왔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모개야, 너 어디에, 너 랭크 어디냐? 브론즈 이런 거 아니지? 아, 브론즈라고? 아니, 사실대로 말해봐. 이백사십이 어떻게 브론즈야? 이백사십이 어떻게 브론즈야?
<laughs> 이 사람 뭡니까, 씨. 자, 오른, 왼, 오른쪽까지 가면서 왼쪽. 오, 무빙해서 잡겠다. 오, 오, 좀, 오, 좀 하는데. 아, 그래, 뭐게, 너희 본 실력을 보여달라, 이 말이야. 안 봐준다고, 오케이. 아레나를 안 하긴 한다고. 아, 아레나 안 하면은, 아, 다이아 중하이. 아, 그러면 이길 수가 없긴 하지. 그러면 이길 수가 없긴 하지, 나를. 어? 그러면 이길 수가 없긴 하지, 나를. 좀 친해. 어. <laughs> 솔직히 저를 못 이기는 게 지금 말이 안 돼요. 다이아 요도 인정하시죠? 하지만 내가 지는 것도 말이 안 돼. 나 명훈이니까. 오케이, 기다려봐. 아, 잠깐만. 좆됐다! 좆됐다, 무빙! 오케이. 이거지. 자, 일단 첫 번째 상대 손풀기로 좋았고요. 다음은 좀 마스터 스나이퍼 장인. 아레나 계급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마스터라고요? 아, 버블컵 팔 등! 검색을 한번 해보자. 자, 인증 들어갑니다. 어, 진짜네? 오, 팔 등이야. 팔 등 왔고요. 야, 어, 좀 치는 사람인 듯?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안녕하세요. 좋아요. 자, 말투 귀여워요. 오, 귀여운 말투에 그렇지 못한 실력 좋아. 야, 잘해, 잘해. 일단 이 고인물들의 기술을 좀 이제 한번 보자. 요즘에 어떻게 쓰나. 오! 좀 칩니다. 좀 치는 친구야. 옛날에 이제 명훈 실험이 명훈 실험. 밥 먹보. 우와. 야, 고였습니다. 이게 팔 등이면 그럼 일 등은? 오, <laughs> 좋댔습니다, 지금. 자, 일 점 따 왔고요. 다시 가자. 야, 팔 등은 너무 빡세고 다시 다이아로 와라. <laughs> 다따기로 오세요, 다따기로. <laughs> 아, 버블컵 일 등이고 부계정이라고. 어, 야, 일 등 할만하네. 현재 알고 보니 일 등이었다. 어, 어, 좋았습니다. 오케이, 어그로 오랜만에 이제 들어왔는데 현역 일 등을 만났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야, 이분도 옛날에 있었던 유저인데? 야, 이분 안 접었네. 방송 보고 오랜만에 켰다고. 야, 버파 동접 늘어납니다. 들어오세요, 오랜만에. 아, 일단 영화이. 야, 우리 또 훈장교 우리 존목 멤버들이 모인다네요. 예. 훈장. 어, 잠깐만! 채팅 보고 채팅! 만 원을! 아, 네, 리액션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다고. 어. 원래 이럴 때 추억팔이 하려고 다들 모이는 거거든. 어, 내, 나의 노점이, 내 노점이 왜 이렇게 구려졌어? 내 노점 이러지 않았다고! 오케이, 나이스. 자. 야, 너무 많이 죽었다. 어? 아니, 이렇게 보면 우리 또 팀원들도 좀 그리운데? 접속 안 하나? 위치 어딨어? 위치 어딨어? 요, 뒤쪽에! 자, 럽샷 나이스. 자, 이제부터가 진짜지. 버파는 지금부터지. 여기는 진짜 자존심 싸움. 럽샷 상태에서, 어? 동보에서 이거를 진다? 아, 말이 안 되거든요?
캐로체! 아, 좋아요. 좀 따라갑니다. 기억을 되찾는 명훈. 반샷. 와우! 이것이 뭐라고요? 캔디백 만 개 있는 거 알고 있는데 폭탄 백 개 현금 오천 원인데 다 팔아주면 안 되냐고? 뭐야? 개부자 된 거야 나? 야, 버파코인 뭔데? <laughs> 아니, 놀장 찾았네. 선물함 볼까요? 선물함? 야, 나 이거, 야, 뒷페이지 어떻게 가... 영재형님 검색 기능 만들어주세요. 저 지금 버파코인 지금 물렸습니다. 명예훈장님 버파 많이 해서 비에프 해다리 스마일옥토 존나 귀여운데? 자, 초대해볼게요. 비에프 해다리. 아, 등록이 안 됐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접속을 안 해서 휴면 닉네임이 되어서 휴면. 에? 아씨, 안 봐. 그냥 모르겠다. 어. 자, 그러면 아니, 오랜만에 좀비 대전 한번 보자. 자, 들어오세요. 좀비, 좀비분들 들어오세요. 요즘 그 좀비 그냥 패겠지? 무기가 좋아져갖고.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진짜 울트라다. 잠깐만. 짜짜. 자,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이 넉백이 있어, 상이 넉백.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씨발 다 버려 그냥. 나만 아니면 돼. <laughs> 나만 아니면 돼. 야, 도망가. 저... 아, 진짜 죄송, 진짜 죄송. 오케이, 자, 총알이 넘었어. 아, 모르겠다. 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총알 갈아주고. 오케이, 좀비 따라오는 거 확인했고, 여기다가 빠딱 하나 깔아주고 이러면 더블이죠? 아, 뭐야, 씨발 살려줘. 살리면 만원. 아, 아, 명훈이 나가. 명훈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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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해, 아, 그만해, 아파, 얘들아, 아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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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오케이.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날 때렸어, 날 때렸어, 날 때렸어, 날 때렸어, 일로와, 날 때렸어, 일로와, 날 때렸어, 일로와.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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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밀리네, 잠깐만, 존나 밀리네. 그만, 그만, 그만. 자, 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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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나이스. 한번 컷. 오케이. 탭키 누르면 보이나? 와, 이거 아직도 안 고쳤네, 갓게임. 좀비로 되면은 살짝 탭키 누르면은 사람 어디인지 보이거든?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발견! 저기요, 뭐하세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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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안 밀려, 안 밀려. 오케이. 자, 또 한 마리, 한 마리. 자, 오케이, 오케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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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 쌈 싸먹어, 삐롱 쌈 싸먹어. 나이스! <laughs> 야, 아니, 밸런스 붕괴인데? 와, 버파 지금 역대급 흥행. 미쳤습니다. 야, 이 와중에 훈장교 우리 존목 멤버 등장. 길드 광장 남아있나? 아, 없어졌네. 유튜브 아프리카티비 명예훈장 추천 및 구독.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남아있습니다. 누적 가입일 이천백사, 이천백사십칠 레전드. 자, 가입 신청. 와, 이 와중에 가입을 또 넣었네, 사람들이. 생존 신고. 얘들아, 삼 년 동안 즐거웠고. <laughs> 아니 오랜만에 고인물들 이거 한번 볼까? 나 핵임. 진짜 핵임? 야, 핵 쓰면 안 된다. 크크크크. 개잘핵이라고? 선생님 순수해지셨네요. <laughs> 미안하다. 옛날이었으면 이제 어 지랄하지 마세요 하면서 바로 레디했는데. 다크세 뽑으세요. 지금 바로 일 티어스나. 아니 지금 방금 시청자분이 요거 선물 한번 해주셨는데 사 번을 뽑으라고 요청을 주셨습니다. 오 점 일이칠팔 확률로 무제한이 나와요. 띠용. 어림도 없죠. 오 점 일이. 아, 큰맘 먹으면 여러분 현질 갑니다. 안되겠다. 핸드폰이 없는데? 오, 놀러와요 게임 채널 십만 원! 고맙습니다 형님. 아니 이 형님 뭐야? 잠깐만. 환불 요청 그런 거 아니죠? 혹시 혹시 본인이 맞습니까? 이거 지금 여러분 버블파이터 했을 때 십만 원 터지면 좀 위험하거든요. 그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 긁어버린 거 아니죠? 저, 좀, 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자, 큰맘 먹고 진짜 오랜만에 서버비 납부 한번 하겠습니다. 금액 보면 놀란다. 새로 고침 만원 충전 지렸다. 진짜 큰맘 먹었습니다 여러분. 와. 자, 일단은 열 개 한번 사주고요. 야, 나오면 레전드 아니야? 자, 몇 번 할까요 여러분? 오 번 해주세요. <laughs> 오 번 해주세요. 빡! 어, 뭐야, 뭐야, 뭐야! 시티캅 라이플 엘포 에이치씨 정말 구데기처럼 생겨 보이는 라이플을 무제한 뜨였습니다. 오, 모르겠다. 어, 커맨더 이런 거 아니면 안 좋지 않나? 아니 왜 이렇게 쓰레기밖에 안 나와? 아, 스마트 만원 이거 지금 처리 처리 안 된다고 경고문까지 썼는데 이걸 내가 왜 질렀을까? 족같네. 야, 요즘 매직 바늘 메타가 아닌가봐. 아, 이새 아니 잠깐만, 칭찬이네? 이젠 칭찬이 아니야. <laughs> 아니 왜 빡이세요 지금 하는데? 예? 다시 어 다시 추천, 추천 드릴게요. 예, 추천 드릴게요. 오케이. 오늘 뭐야 오랜만에 시리즈 한번 또 가봤는데요. 예. 아, 뭐 오늘 되게 오랜만에 되게 재밌게 했네요 여러분. 인정? 오랜만에 정말 옛날에 있었던 유저분들도 만났고 시청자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렸고요. 버파 정말 또 이제 가끔 또 컨텐츠 같은 거 나오면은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추천하시겠습니까? 내 마음속이 일 등 버블파이터. 십 점 준다 이번에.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하나 더 할게요 여러분. 나중에 오버워치 해보겠습니다 한번 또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자, 버블파이터 음. 안녕.